한국 음악의 아이콘이 된 가수 소개, 일본에서의 미스터트롯 3 참가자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저는 아주 흥미로운 소식을 공유하고자 합니다. 일본 팬들이 선택한 미스터트롯 3 참가자 중 가장 아름다운 한국 가수 10명을 소개할 것입니다. 한국 트로트 가수에 대한 사랑은 외모뿐만 아니라 무대에서 보여주는 열정과 진정성에서 비롯됩니다. 이제 각 아티스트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고 그들이 왜 사랑받는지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 리스트는 여러분에게 많은 놀라움을 안겨줄 것입니다. 10. 정서주. 정서주. 정서주는 한국 트로트 음악계에서 두드러진 젊은 가수 중 한 명입니다. 그녀는 맑고 아름다운 외모와 뛰어난 음악적 재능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키는 158cm로 작지만 무대에서는 강렬한 매력을 발산하여 관객들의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그녀는 천사 같은 얼굴과 따뜻한 눈빛으로 여신에 비유되기도 합니다. 서주는 아름다운 외모뿐만 아니라 달콤하고 감성적인 목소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다양한 음악 장르를 소화할 수 있는 능력을 지니고 있으며 그녀의 노래는 항상 듣는 이의 마음에 깊이 와 닿습니다. 최근 그녀는 미스터트롯 3분에서 우승을 차지하여 자신의 재능과 프로페셔널함을 입증했습니다. 그녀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이 아니라 예술 작품처럼 감정이 풍부하고 깊이 있는 감동을 줍니다. 9. 나영. 나영. 나영은 트로트의 새로운 아이콘으로 떠오르는 젊은 가수입니다. 그녀는 공주 같은 이미지로 많은 이들에게 상큼함과 매력을 선사합니다. 2004년에 태어난 나영은 음악 산업에서 자신의 자리를 확고히 하여 가고 있습니다. 키는 168cm로 완벽한 몸매를 가지고 있으며 외모가 매력적이어서 모든 사람들의 시선을 쉽게 사로잡습니다. 아름다운 외모뿐만 아니라 나영은 멋진 멜로디를 선보이며 열정적이고 자신감 넘치는 무대 매너로 관객들을 사로잡습니다. 그녀는 소셜미디어를 통해 팬들과의 소통을 소중히 여기며 이를 통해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8. Park Hye-sin. 박하이신. 박혜신은 한국 트로트 음악계에서 숨겨진 보석 같은 존재입니다. 그녀는 완벽한 외모와 뛰어난 매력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키는 168cm로 매력적인 몸매를 지닌 혜신은 무대에서 항상 주목을 끌게 됩니다. 그녀의 아름다움은 외모뿐만 아니라 깊고 감성적인 목소리에서도 드러납니다.
혜신의 노래는 항상 청중의 마음을 사로잡으며 깊은 감정으로 연결됩니다. 그녀는 사회적 책임을 다하며 자선활동에도 적극 참여하여 많은 팬들에게 롤모델이 되고 있습니다. 7. Kim Da-hyun, 김더현. 김다현은 현재 떠오르는 스타로 한국과 일본의 관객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고 있습니다. 그녀는 아름다운 외모와 뛰어난 재능으로 주목받고 있으며 트로트의 여왕으로 불리고 있습니다. 그녀는 강렬한 목소리로 감정을 전달하는 데 능숙하며 매번 무대에 오를 때마다 관객들은 그녀의 매력에 빠지게 됩니다. 김다현은 다양한 음악 장르를 소화할 수 있으며 그녀의 공연은 항상 신선하고 활기차게 진행됩니다. 관객들은 항상 그녀의 열렬한 응원을 보내고 있습니다. 6. 이수지, 이수지. 이수지는 현재 트로트 음악계에서 가장 유망한 아티스트 중 한 명입니다. 그녀는 매력적인 외모와 달콤한 목소리로 사랑받고 있습니다. 꾸준한 노력으로 수지는 점점 자신의 위치를 확고히 하고 있습니다. 그녀는 다양한 프로그램과 음악 행사에 출연하여 한국과 일본의 팬들에게 주목받고 있습니다. 그녀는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시하며 친근하고 따뜻한 이미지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5. 서연희, 서연희. 서연희는 현재 트로트 음악계에서 가장 주목받는 아티스트 중 한 명입니다. 그녀는 빛나는 외모와 매력적인 무대 스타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연희는 이상적인 키와 완벽한 몸매를 지니고 있어 인기 모델 중 하나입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강렬하면서도 감정이 풍부하여 발라드 곡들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줍니다. 연희는 항상 고품질의 공연을 선보이며 관객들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그녀는 자선 활동에도 적극적으로 참여하여 아티스트로서의 책임감을 보여줍니다. 4. 정은채, 정은채. 정은채는 가수이자 다재다능한 아티스트입니다. 그녀는 매력적인 외모와 뛰어난 음악적 재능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은채는 다양한 음악 장르를 소화할 수 있는 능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지속적인 노력으로 그녀는 음악 경력에서 안정된 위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무대에 설 때마다 은채는 새로운 이미지와 강한 인상을 남기며 팬들에게 기쁨을 줍니다. 그녀는 리얼리티 프로그램에도 자주 출연하여 자신의 재능과 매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3. 최유나, 최윤어. 최유나는 현재 트로트 음악계에서 가장 유명한 이름 중 하나입니다. 그녀는 아름다운 외모와 에너지 넘치는 무대 스타일로 많은 사람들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유나는 감정이 풍부한 목소리로 음악의 메시지를 잘 전달합니다. 그녀는 다양한 프로그램과 음악 행사에 자주 출연하여 팬들에게 자신의 재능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유나는 항상 자신을 발전시키기 위해 노력하며 팬들에게 최고의 음악을 선사하고자 합니다. 2. 강민지. 강민지. 강민지는 현재 트로트 음악계에서 가장 주목받는 아티스트 중 한 명입니다. 그녀는 매력적인 외모와 독특한 음악 스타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민지는 재능뿐만 아니라 팬들과의 소통을 잘하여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강렬하고 감정이 풍부하여 그녀의 곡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줍니다. 민지는 항상 퀄리티 높은 공연을 제공하여 관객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고 있습니다. 그녀는 자선 활동에도 활발히 참여하여 아티스트로서의 책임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1. 이유진. 이유진. 이유진은 현재 트로트 음악계에서 가장 빛나는 스타 중 한 명입니다. 그녀는 매력적인 외모와 강력하고 감성적인 목소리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이유진은 항상 인상 깊은 공연을 선보이며 관객들을 매료시킵니다. 그녀는 뛰어난 음악적 재능과 노력으로 빠르게 자신의 위치를 확립하였습니다. 유진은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시하며 이를 통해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